안녕하세요, 미인당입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는 눌러주셨죠? 많이 눌러주세요. 올해는 이천이십오 년 말띠 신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공이 년생 이제 스물네 살 신년 운세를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방으로 흔드는데 웃음이 나와. 내 친구와 얘기할 때도 내 얘기는 아닌데 되게 적극적으로 듣고 거기에 또 적극적으로 막 조언을 주고 막 방법을 제안해주고 이러시는 분들이 많아. 그런데 올해는 하지 말아라. 그 사람을 걱정이 돼서 어, 이 방법도 주고 저 방법도 줬어. 근데 오히려 그게 구설에 오르고 내가 이간질밖에 안 되는 걸로 오해를 사요. 그래서 올해는 너무 깊은 말은 삼가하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분들이 참 재밌어해. 아, 나 저것도 궁금하고, 아, 나 요것도 궁금해. 그래서 사방을 다 찌르는 격이야. 근데 그럴수록 본인은 되게 힘들어져요. 이분들이 스물네 살인데 욕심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하다가도 뭐를 벌리고 싶어하고 일을 하고 싶어하고, 근데 본인이 잘하는 거, 본인이 좋아하는 거, 그런 거를 잘 선택을 해야 된다. 이분들은 아, 내가 정말 즐겨하고 잘하는 거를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그게 결국에 나한테 돈을 벌어주고 내 일로서 들어와요. 근데 그냥 저게 돈이 되니까 할 거야? 이렇게 움직일 경우 다시 재미없다고 돌아와. 아, 나 이것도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절대 그렇게 섣불리 움직이지 말아라. 본인이 잘하는 거를, 본인이 즐겨할 수 있는 거를 선택해서 그 전문 분야의 전공을 확실히 살려서 움직이셔야 나중에 꼭 그게 돈이 돼서 들어온다. 그러니까 너무 급하게 성급하게 행동하지 말고 생각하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다음으로는 우리 구십 년생 말띠 운세를 말씀드릴게요. 우리 구십 년생 분들은 올해 안팎으로 변화가 있어요. 우리가 이직을 하라 그러잖아요. 근데 이직 분야가 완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 확 바뀐다 그래요. 지금 직장 자리가 내가 정신적인 스트레스 상당히 많이 받고 있는 분들이 많다. 아, 나 정신적인 스트레스 나 살 수가 없어. 돈은 나중이야. 이러신 분들은 저는 이직을 추천드려요. 근데 이직을 하는데 똑같은 내가 일을 하러 가나? 아니, 전혀 다른 일로 갈 것이다. 그래서 겁도 많이 난다 그래요. 근데 내가 그걸 전문적으로 하지 않아도 내 취미로서도 조금씩 접근을 해야 될 때가 왔다. 또한 내가 이직을 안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내 집이 움직일 수 있다. 그런데 올해는 조금 나는 그걸 삼가해라. 올해 움직이지 마세요. 올해 움직였다가 나 잠 못 자고 몸 썩고 몸 아파 인물 나와요. 그래서 올해는 그냥 함부로 움직이시면 안 된다. 우리 서른여섯 살이면 애인이 있는 분들도 있고 싱글인 분들도 있어요. 근데 애인 있는 분들은 연인과의 갈등이 생길 수 있어요. 어떤 걸로 인한 갈등이냐면 내 일욕심으로 인한 갈등이 생겨요. 그래서 내 연인과 일 중에 하나를 꼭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게 결혼이라면 저는 결혼을 선택하라고 말하고 싶어요. 이분도 올해 인연자를 놓치면 올해 또 솔로야. 또 싱글이신 분들은 오히려 내 친구와 내가 이렇게 소개팅에 나가서 나 남자친구 생겼어, 여자친구 생겼어 이런 분들도 많아요. 근데 연애 잘해라. 어떻게 보면 너를 똑 닮은 것들이 나온다 그래. 그래서 올해는 인연줄로 보면 상당히 좋은 인연이 들어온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이제는 사회생활이라는 걸 하고 있기 때문에 투자에 관심이 너무 많아요. 올해는 조금 투자로서는 좀 금물이다. 내가 갖고 있는 돈으로 조금씩 연습해보는 건 상관은 없지만 아마 큰 돈을 막 퍽퍽 들어가고 또 한 번 확 빼고 이러다가 정말 내 돈의 반도 못 찾아 이런 쪽으로 나오니 좀 투자는 조심히 하셔라. 아니면 내가 적은 돈으로 이렇게 공부하는 식으로 한다면 큰 문제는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다음으로는 칠십팔 년생 말띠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들은 올해 되게 좋다고 하는데요. 올해 내 사업을 하시는 분, 사업을 해왔으신 분들은 내 사업 확장을 할 수 있는 시기다. 그래서 무서워하지 말고 확장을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또 이직을 하시는 분들은 어, 이직의 길도 상당히 많이 열렸다. 나 좋은 직장으로 이직할 수 있어. 나 지금보다 더 좋은 데로 대우받고 갈 수 있어. 이렇게 나와요. 이분들의 이렇게 운세가 너무 좋을 땐 되게 나쁜 것도 많이 들어오는데 우리가 하나 문서 잘못 쓴다는 얘기가 나와요. 처음에는 너무 순조롭게 지나가는데 나중에는 이게 막 일이 꼬여버려. 앞에서는 이뤄진 것 같은데 뒤에서 보면 아무것도 없이 허당이다. 그래서 그거를 상당히 잘 관리하셔야 된다. 우리가 이렇게 약속을 받을 때 무슨 서류상으로 쓰잖아요. 꼭 그거를 철저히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분도 어떻게 보면 자녀가 사고 친다 그래. 그래서 내 자녀를 정말 잘 살펴야 돼. 나 할머니 된 거야? 할아버지 된 거야? 이런 소리 들을 수가 있다. 내 자녀를 유심히 살펴봐라 이런 말도 나옵니다. 갑자기 내 딸이나 내 아들이 엄마 나 아빠 됐어, 엄마 나 엄마 됐어 이러면 하늘이 무너지죠. 그래서 올해는 조금 내 자녀를 유심히 째려보고 쳐다봐야 돼. 이분들의 이직이나 우리가 이동은 상당히 좋지만 내 자녀를 잘 살펴야 되신다는 거, 그것만 주의하셔도 올 한 해는 무난히 지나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올해 부동산 투자는 나 조금 힘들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앞에서 계약서 쓰고 뒤에서 이루어지지 않거나 아니면 내가 거기에 손재수가 들어와서 나 뭐가 이렇게 돈이 많이 나가지 이렇게 뜯기는 수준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올해는 내가 눈으로 잘 살펴봐야 되고 정말 계약서라도 꼼꼼히 꼼꼼히 막 하나하나 글자 글자 다 세워세워 다 눈, 눈알로 봐야 확인해야 돼. 아니면 좀 재수가 없다. 사십팔 년생들은 건물을 보거나 아니면 집을 봐야만 이렇게 좀 투자로서 편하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다음은 육십육 년생 말띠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육십육 년생들은 올해 횡재수가 따라요. 그래서 나는 금전적으로 상당히 좋다 이렇게 나와요. 법으로 일이 있어서 이 사람한테 돈을 받아야 될 돈이 있다, 이런 것들은 어 일이 잘 진행이 된다 이래요. 그래서 나 그것 때문에 속이 상했어 그러면은 이제 고생 끝났어 올해는. 그래서 올해는 내가 내 뜻대로 잘 갈 수 있다. 근데 또 하나 또 돌아온 게 내가 내 자녀 때문에 이 나이에 해외 가는 수준이야. 근데 이렇게 이분만 혼자 가는 게 아니라 내 남편도 같이 가고, 근데 해외가 너무 좋아 이 말을 해요. 그래서 올해는 조금 내가 해외로 갈 수도 있고 내가 좀 횡재수가 따르는 수준이다. 하지만 투자는 절대 금물이에요. 이분들 투자가 상당히 좋지 않다 그래. 이게 사기꾼에 꼬여 있는데 내가 딱 들어가는 꼴이기 때문에 절대 투자는 올해 단 십 원도 안 된다. 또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올해는 확장을 하시지 않는 게 바람직합니다. 그냥 내 자리에서 꿋꿋이 그냥 내 일을 하셔야 돼요. 올해는 내 건강으로서는 평온하다 그래요. 내가 작년까지만 해도 아, 나 너무 아파서 여기 검사를 받아야 되나 뭐 저기 검사를 받아야 되나, 아니면 내가 좀 아팠던 곳이 있었으면 그분들은 올해 조금 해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올해는 내가 움직이는 데는 걸림돌은 없지만 사업적으로 확장이나 투자도 금지니까 잘 들으시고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십사 년생 말띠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들은 올해는 조금 먼 거리 이동도 삼가라고 말씀드릴게요. 차를 타고 가는데 차가 뭐 뒤에서 받거나 이렇게 사고수가 있다. 그래서 좀 조심하셔라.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되게 건강하신 분들도 데려 있다 그래. 그래서 내가 막 열심히 운동을 하신다던가, 어 나는 산책을 되게 열심히 나 그걸로 운동 삼아 하고 있어. 근데 올해는 내가 길을 걷다가도 돌풀에 넘어지는 꼴이니 좀 그분을 상당히 참고하셔라. 내 자식이 자꾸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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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도와줘, 나 도와줘 이런 말을 자꾸 한대요. 근데 어머니 그 돈은 절대 안 됩니다. 주워주시면 안 돼요. 그냥 내두셔야 돼요. 올해는 내가 자식과 좀 등을 돌리는 꼴이에요. 불쌍해서 다시 바라보면 또 속 터질 일이 빵빵하고 되게 터질 게 많다 그래. 그래서 조금 모른 척 하심이 나으신 거다. 그래야 다시 내 자녀가 내 속을 안 새긴다 그래. 보살펴 주면 보살펴 줄수록 그 아이는 성장을 못합니다. 아무리 나이가 많은 자식이라도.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속상하시더라도 좀 참고 가셔라. 근데 올해는 내가 좀 몸이 아픈 대로 고치고 가는 수준이에요. 그래서 병원을 선택할 때도 잘 선택하시고 가셔야 되고, 하체가 부종이 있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분들도 꼭 살펴봐라. 그냥 부종이 아니다. 뭐가 혈관이 이렇게 커지는 병이 돼요. 늘어나갖고. 그래서 그걸 꼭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것만 잘 보시고 살피시고 가셔도 큰 문제가 없을 듯 합니다. 말띠 여러분들 올해는 좀 안 좋은 걸 많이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은 또 별것도 아닌 일에 돈 버리고 사람 잃고 할 수 있으니 꼭 참고하시고 올해도 미인당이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